안녕하세요 베리들! Enjoy Your Life 현우티비입니다. 오늘은 정말 존재감 뿜뿜한 디자인에 디올의 감성을 모두 쏟아부어 만든 듯한 서른다섯 가지의 컬러로 출시된 루즈 디올을 보여드릴게요. 벨벳, 사틴, 매트, 메탈릭 네 가지의 finish로 만나볼 수 있는데 midnight blue 컬러의 실버 디올 로고까지 패키지마저도 존재감이 엄청난 제품입니다. 루즈디올 삼 점 오 그램에 사만 팔천 원대인데요. 입술 케어에 신경을 쓰시는 분들이라면 이 디올 립스틱을 정말 추천해드리는데 자연에서 유래한 floral lip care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정말 촉촉한 제품이에요. 먼저 이번 영상에서는 매트 제형과 벨벳 제형부터 발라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매트 제형의 구백구십구 번부터 발라볼게요. 부담스럽게 매트한 게 아니라 깔끔하고 군더더기 없이 발리는 제형인데요. 괜히 메인 컬러가 아니죠. 정말 실제 발색이 더 압도적이고 선명한 레드 컬러의 립스틱입니다. 다음은 매트 칠칠일 Radiant 발라볼게요. 약간 쿨한 느낌의 핑크인데 warm tone 분들도 살짝씩 바를 수 있을 것 같은 컬러입니다. 다음은 매트 팔사육 콩코르드 발라볼게요. 약간 칠리 느낌이 나는 brick 컬러로 이하이님께서 pick한 컬러이기도 합니다. 다음은 매트 육백사십육 번 아자르 발라볼게요. 귀여운 coral 오렌지빛 느낌의 컬러로 warm tone 분들이 daily로 사용하기 좋은 컬러입니다. 다음은 벨벳 칠백육십 번 Favorite 발라볼게요. 벨벳은 포슬포슬 부드럽게 발리면서 얇게 밀착이 되는데요. 체리빛의 쨍한 레드 컬러로 얼굴에 형광등이 켜지는 듯한 효과를 주는 컬러입니다. 마지막으로 벨벳 팔백사십 레오나 발라볼게요. 가을 warm tone 분들께 잘 어울리는 컬러로 칠리 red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get하시기를 추천해드리는 컬러입니다.
오늘은 제가 베리들에게 루즈 디올의 벨벳과 매트 여섯 가지 컬러를 보여드렸는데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는 루즈 디올의 사틴과 메탈릭 텍스처의 제품들을 소개해드릴게요. 안녕!